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가까운 위치죠. 경기 광주 능평동 실내 사이즈 괜찮은 준신축빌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된 빌라고요. 준공되고 나서 좀 늦게 입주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거주한 기간은 더 짧은 빌라라고 하네요. 여기가 신현동을 막 지나서 능평동 초입 쪽에 위치하기 때문에요. 분당이나 판교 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꽤 괜찮은 지역이고요. 또 여기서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한 삼백 미터 정도로 도보로 사 분 정도면 걸어 나갈 수 있는 괜찮은 위치입니다. 요즘 아파트에서 많이 하는 포베이 구조인데요. 현재는 살림살이가 좀 많으신 편이어서 실내가 넓지 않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평수가 거의 서른두 평 정도 나오는 널찍한 집입니다. 이 포베이 구조라는 것 자체가 좁은 집에는 거의 하지 않는 그런 구조예요. 이 집의 매매가 그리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집도 아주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외부로 먼저 나왔습니다. 여기는 능평동이고요. 어, 앞쪽에 있는 동 그리고 저 뒤쪽에 있는 동까지 단지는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일 층 세대고요. 어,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아홉 대 대실 수가 있고요. 이 건물 뒤편으로도 또 세대를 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덟 세대 열두 개, 그래서 세대당 일 점 오 대 나옵니다. 그러면 세대로 바로 들어가서 나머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 층 세대입니다. 여기가 현관 전실이고요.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정면으로 신발장이 우선 네 칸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 우측에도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 달려있는 세 칸이 있고요. 여기는 짐이 좀 많이 들어가 있지만 일반적인 신발장보다 훨씬 더 안으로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고 수납장으로 쓰셔도 되는데요. 만약에 다 신발장으로 쓰시겠다 하면 총 일곱 칸이 되는 겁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바로 좌측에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망입유리 들어가 있고 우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중문 안쪽 실내 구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요. 요즘 아파트 구조에서 많이 하는 구조죠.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들어오면 복도를 따라서 중간방 두 개, 그리고 공용욕실 이렇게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거실, 주방, 그리고 뒤쪽 안방 이렇게 같은 방향이 총 네 곳을 바라보는 포베이 구조입니다. 그럼 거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네, 거실 같은 경우 저 정면 쪽 저기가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길이가 삼 미터 팔십팔 센티미터 상당히 길게 나와 있고요. 포세린 타일에 가운데는 우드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현재 예, 매도자분께서는 여기다가 책장을 짜놔서 책장 때문에 보이진 않는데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서부터 폭이 사 미터 오 센티미터니까 거실은 상당히 넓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이 아트월이기 때문에 당연히 반대쪽 여기에 소파 자리겠죠. 소파 자리는 일반적으로 그냥 실크벽지 마감이 돼 있고요. 조명을 보시게 되면은 가운데 메인 주광등이 세 개 들어가 있고요. 기역자 형태로 간접등, 그리고 이쪽에는 매립등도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 여기 창이 남동향 쪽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해는 아주 잘 들어오는 위치고요. 위쪽에 시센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샤시 같은 경우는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 사용했고요. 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일 층인데요. 이 땅보다 조금 높은 일 층이거든요. 바로 앞쪽에 이렇게 밭이 있잖아요. 여기가 일반적인 그냥 땅이 아니고 여기 종종 땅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쉽게 이렇게 팔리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트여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보고, 전체적으로 짐이 많아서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어, 꽤 넓게 나온 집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 주방을 보도록 할게요. 주방도 아주 넓게 나와 있죠. 오른쪽도 거의 거실 폭하고 비슷하고요. 저 안쪽까지도 있으니까 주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식탁을 이렇게 두 개를 놓으셨는데요. 원래는 저 앞쪽에다가 식탁을 놓으시면 되니까 이 공간도 원래는 굉장히 넓게 남는 자리예요. 식탁등 돼 있고 여기 T자 아니면은 가로로 육 인용 식탁 정도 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월패드는 코맥스 제품이고요. 온도 조절기도 여기 달려 있네요. 그리고 반대쪽 이 냉장고장 같은 경우는 두 대 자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이 앞쪽에 위로 올리게 되는 밥솥 자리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 열고 이 안쪽 보시면 여기도 이런 아주 깊은 팬트리 장이 있습니다. 매도자분 짐이 좀 워낙 많으시긴 한데 이 짐들이 많이 빠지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여기다가도 수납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십일자 형태로 돼 있죠. 이 아일랜드가 대면형으로 돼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위쪽에 아일랜드용 후드 크게 달려 있고 대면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저기에 그 전자레인지 자리가 있었다면 요 아래쪽에는 밥솥 자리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조리를 하시면 되고, 저기서부터 요 가운데 쪽은 화이트 톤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뒤쪽 이런 데도 이제 전자제품 올리는 자리입니다. 싱크볼도 있고요. 환기창도 이쪽에 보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팬트리 장이었다면 다용도실은 저 옆으로 있어요. 저 좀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식탁을 지금 두 개 놓으셔갖고 좀 돌아가야 됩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에요.
이 온도 조절기는 군데군데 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일반 여닫이 문이고요. 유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사이즈는 꽤 괜찮은데요. 여기 옆쪽에 짐을 두셔갖고 지금 이 문이 다 열리진 않습니다. 짐 있는 여기도 보조 싱크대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은 보조 싱크대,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사용을 안 하고 계시고요. 창문은 정면으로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이게 건조대입니다. 전동은 아니고 수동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로 가스보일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안방은 폭이 삼 미터 사십이, 그리고 길이가 삼 미터 사십팔, 뭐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메인 주광등 들어와 있고요. 이쪽 벽으로 이렇게 벽부등도 하나 인테리어용으로 달려 있네요. 장은 똑같이 남동향. 여기는 그러니까 포베이기 때문에 거실 그리고 나머지 방 세 개 모두 다 향이 같습니다. 휘센 에어컨 달려 있고요. 지금 붙박이장은 아니고 일반 장을 여기다 놓으셨는데요. 여기 안쪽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어요. 여기도 옷을 좀 많이 해놓으셨는데 드레스룸이 굉장히 길어요. 여기서부터 이 끝쪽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열두 자 농 들어가는 정도 사이즈는 들어갑니다. 문도 여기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이 욕실입니다. 네, 안방 욕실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먼저 이 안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문까지 완전히 달려 있죠. 그리고 안쪽에는 레인 샤워기, 이렇게 샤워 공간 따로 있고요. 이 우측 공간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세면대에 있는 데가 이런 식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아주 와이드한 거울 달려 있어서 여기서 화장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변기는 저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꽤 넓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본 거고요. 이제 다시 나왔습니다. 이 포베이기 때문에 다시 거실을 지나서 현관 쪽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거실 옆에 두 번째 방을 볼게요. 네, 뒤쪽에 짐이 좀 있어서 문이 좀 덜 열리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폭이 이 미터 오십사, 길이가 삼 미터 이십오 정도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작은 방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여기는 침실로 사용하지는 않고 그냥 짐을 싸놓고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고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가운데 메인 등만 이렇게 달려 있고요. 여기 창도 남동향 똑같습니다. 창고로 사용하시고 있는 두 번째 방을 봤고요. 맞은편이 공용욕실입니다.
여기도 이 뒤쪽에 좀 짐을 두셔갖고 잘 안 열리는데요. 전체적으로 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쪽에 비데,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 거울장 이렇게 돼 있고요. 안쪽에 샤워부스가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문 달려 있고 레인 샤워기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농을 하나 놓으셨죠? 안쪽으로 되게 깊어요. 그래서 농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뭐 스타일러 아니면은 저기를 만약에 장을 짜신다면 팬트리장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안쪽으로 깊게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폭이 이 미터 팔십 그리고 길이가 삼 미터 이십오니까 괜찮은 사이즈의 중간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가운데 메인 주광등 사용했고요. 강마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창 남동향이라 바로 앞에 나무가 있어서 어, 보기 좋네요. 그리고 여기 침대로 놓고 이제 침실로 사용하시고 계시는데, 요쪽에 보면은 문 두 개짜리 예, 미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옷 그리고 수납장들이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많은 옷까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옷이나 이런 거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짐들이 많아서 잘 보여드리진 않았는데요. 모든 공간마다 뭐 방이든 주방이든 거실이든 다 따로따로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능평동에 위치한 빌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현재 짐이 좀 많은 편이어서 영상에서는 뭐 넓지 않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한 서른두 평 정도 실평수가 나오는 널찍한 실내 구조거든요. 또 여기가 능평동에서는 꽤 괜찮은 위치이기도 하고요. 광역버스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이 집의 매매가 그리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